안녕하세요. 다육또바입니다. 잠자기 전에 한번 영상 올려봅니다. 지금 며칠째 영상을 안 올렸네요. 밖에는 가로등 밑에 불빛에 예쁜 저렇게 단풍이 있어요. 도로에서는 저렇게 열심히 달리고 있고요. 옥상에 아이들 다 올려보내고 일부만 여기 놔뒀어요. 이렇게 요즘에는 색깔이 좀 나오고 있어요. 얘는 스페셜 먼디인데 이렇게 병이 나가지고 뿌리를 다 잘라놨더니 뿌리가 났더라고요. 송글송글 나서 지금 이렇게 앉혀놨어요. 창 대품들은 다 떠나고 얘 하나라도 살아있네요. 뿌리를 송글송글 이렇게 뿌리가 나와 있더라고요. 그러면 사는 거 아닌가요? 얘도 누구냐면 얘는 아미스타인데 얘가 좀 안 좋았었거든요. 근데 조금 요즘에 조금 좀 깨어난 것 같아요. 운동자도 예쁘고 이렇게 대품이 돼가지고 색깔도 예뻐요. 아가들을 다 이렇게 품고 있답니다. 얘는 2000년도 저기 성남 모란시장에서 데리고 온 아이인데 아주 쬐끔 했었는데 요만했었거든요. 요만했었거든. 근데 이렇게 많이 커가지고 대품이 되었어요. 예쁘죠? 네. 개별 선인장도 이렇게 예쁘고, 우리 여기 자보금 이렇게 햇빛이 들어가니까 까매져가지고 이렇게 그늘망을 이렇게 해놨더니, 그늘망 딱 해놨더니 다시 파래지고 있네요. 이렇게 얘도 이파리가 다 떨어졌는데 다시 이렇게 나가지고 살아났어요. 염자가. 얘도 무슨 금인데 금은 금인데 영양제 좀 뿌려줬더니 반짝반짝 빛이 나고 예뻐요. 아이들이. 얘도 먼디스테인데 죽었었는데 살아났어요. 다시. 두고 봐야 되겠죠. 뿌리 잘라놨는데 이렇게 뿌리가 내리고 있어요. 축전도 아이가 통통해져서 쪼글쪼글 했는데 영양제에 물을 타서 줬더니 이렇게 살아났네요. 얘도 미니 보상도 이렇게 한 4년 키웠는데 이제 또 코끝이 핑글핑글하게 또 올라오고 있어요. 색깔이 나오고 있네요. 얘도 적심했는데 줄리아나 색깔이 나오고 있죠. 얘도 몸살을 하고 다 그냥 아프고 죽어갔는데 백로 이렇게 색깔도 이렇게 예쁘게 나오고 그래도 살아있어요. 온돌라타도 이파리가 똑똑 다 떨어져 나갔던 아이인데 이렇게 영양제 좀 주고 했더니 이렇게 이파리가 많이 나왔어요. 요즘 성장하고 있어요. 이렇게 블루 서프라이즈도 이렇게 다져져 가지고 조금해도 살아있고요. 아응어도 이렇게 오래됐지만 앙상하지만 살아있어요. 몇 번 아팠지만 살아있어요. 그리고 덴트롤잼, 또 얘는 블랙퀸인데 이제 까매잡잡해지고 지금 깨어나고 있네요. 얘도 신동금인데 뿌리 잘라냈지만 뿌리가 지금 자라고 있어요. 푸어러브도 이렇게 예쁘게 뽀사시하게 아이보리도 예쁘고요. 얘도 레드콘도 요즘에 이제 코끝이 빨갛빨갛해지고 있어요. 처음에 왔을 때는 빨갰는데 너무 예뻤었거든. 근데 이제 초록초록해졌다가 지금 다시 이렇게 색깔이 코끝이 빨개지고 있어요. 모산도 색깔이 나오고 있죠. 이렇게 제가 이 꼬지에서 키운 이렇게 예쁘게 대품이 되었어요. 맥도가리도 이렇게 얘는 미니벨도 엄청 목대는 길고 얼굴이 누리끼리 해가지고 다 떨어져 나가는데 요즘에 다시 이렇게 상큼하게 깨어나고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숱도 많아지고 있고요. 그래서 한번 이렇게 들여다 보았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행복한 저녁 되시고 항상 건강하시고 감기 조심하시고요. 감사합니다. 안녕. 사랑합니다. 다음 영상에 또 찾아뵐게요. 안녕히 주무세요.